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일텐의 시간 곽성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육십사 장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기도의 내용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일상적인 대화일 수도 있고요. 긴급한 사건을 놓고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내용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육십삼 장에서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었죠. 그 기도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할 수밖에 없었던 남유다의 상황이 있었었고 유다 백성들의 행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같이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기 때문에 주의 공의가 진노로 임했던 상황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주께서 얼굴을 숨기시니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음을 깨달았다는 것, 주밖에 다른 분이 있을 수 없다는 것에 근거한 이사야 선지자의 간곡한 호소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스스로 너무나 큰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양심도 그런 징계를 받음이 마땅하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소리를 지를 수 있는 이유는, 근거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토기장이시며 우리는 진흙에 지나지 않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리시면 우리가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가 잘못을 행한 그에게 용서받는 길은 그 앞에 나아가서 무릎 꿇고 당신밖에 나를 용서해 주리가 없습니다. 당신의 용서를 구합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용서를 빌겠다고 다른 곳에 가서 선행을 많이 하는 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다른 사람 붙들고 내가 이렇게 뉘우치고 있다라고 하소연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요? 용서를 구하는 대상은 우리가 잘못을 저지른 그 사람뿐이라는 것. 그것을 피하고는 결코 죄 용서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리 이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예, 제가 망했습니다. 쫄딱 망했습니다. 저의 삶이 황폐해졌습니다. 그대로 더 두고 보시렵니까? 이대로 내가 사라지는 것을 원하지 않지 않으십니까? 철저하게 깨닫고 있사오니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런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이런 심정까지 내려가야 하고 이런 간절함에 이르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의 자리에 오시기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끄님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대하심과 장엄하심과 전능하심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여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것은 주께서 그런 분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주님은 능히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지만 현재 우리의 삶이 이렇게 피폐하오니 더 이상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철저하게 뉘우치고 철저하게 깨달았습니다. 이제 다시는 그러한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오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기도야말로 극히 혼란스럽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현재의 시대 속에서 여기저기서 인간의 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가 아닐런지요. 주님, 이 세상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 땅의 피조물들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님이 다스리시면 모든 것들이 다 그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주님께서 베푸시면 그 은혜의 풍족함을 누리게 될 줄 아나이다. 우리는 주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하신 일들을 알고 있으며, 주께서 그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사 하신 일들을 알고 있으며, 주께서 이 세상의 미래에 대하여 품고 계신 계획을 알고 있나이다. 더 이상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의 고통에 침묵하지 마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 밖에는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없나이다. 오 주님, 우리 이런 기도를 우리 자신을 위하여, 이 세상을 위하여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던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이 세상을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주님 외에는 누구도 그러한 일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